2020 2학기 중간고사 경복여고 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질산과 수산화 나트륨의 수용액의 혼합용액에서 자, 산인 질산하고 염기인 수산화 바륨을 섞었네요. 혼합. 그죠? 생성된 물 분자와 반응 후 남아있는 수산화이온을 나타낸 거래. 자, 그대로 보자. 자, 물 몇 개니? 요거 물 모양이죠? 좀 흐리겠지만 잘 봐야지. 물 한 개, 두 개, 물 세 개 생긴 거죠. 물 세 개. 물 세 개, 물 세 개입니다. 됐죠? 남아있는 수산화이온. 자, 누구겠니? 얘겠지, 그죠? 예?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될까? 잘 보세요. 그럼 바로 갈게. 자, 반응 한번 한번 써보자. 자, 질산하고. 자, HNO3하고. 자, 누구랑 반응해야 돼? 수산화 바륨. 자, BaOH2. 됐죠? 산염기 무조건 1대1로 반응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H 플러스 쓰고요. NO3 마이너스 쓰고요. 됐지? 조금 올릴게요. 그 다음에 Ba2 플러스 쓰고요. 됐죠? 2OH 마이너스 써야죠. 될까? 숫자가 안 맞네요. 요거 2짜리 해야겠다. 2짜리, 그죠? 요거 2, 2 이렇게 해야지 결론 짝이 맞겠죠. 그죠? 일단 짝을 맞춰놨고. 자, 근데 요렇게만 되면 물 몇 개 생기니? 두 개만 생기죠. 물 두 개만. 근데 물 몇 개 생겨야 돼? 세 개? 자, 물이 세 개 생기려면요, 좀 늘어야 돼. 최소한 둘 다 세 개 이상은 돼야죠. 둘 다 세 개 이상은 돼야 돼. 최소한 세 개, 세 개 돼야 세 개 생기는 거잖아. 네 개, 네 개 넣으면 네 개 생기는 건데, 그지? 근데 세 개 이상은 돼야 되는데 하나 또 남아야 돼. 누가? OH-가. 그럼 이쪽이 어떻게 했니? 세 개 생기고 또 하나 남아야 돼. 그러면 두 배로 늘어야 되지 않을까? 네 개가 돼야지. 여기 네 개가 되고 여기 세 개가 되지 않겠니? 그럼 이렇게 할까? 그러면 요거 네 개 되려면, 요거 네 개 되려면 여기를 원래 이게 농도가 그냥 1%라고 치면요, 요거는 2%라고 해보자. 2% 이렇게 농도를 늘려보자. 두 배로. 그럼 몇 개 돼? 두 개. 이거 몇 개 되니? 네 개 되죠. 네 개. 됐죠? 여기 1%라면 그럼 여기는 이거 두 개니까, 여기 두 개니까 이걸 1.5%래요. 1.5%. 그죠? 여기 2 있다고 치고 원래 1%라고 치면 그럼 몇 개 되겠니? 세 개, 세 개. 그죠? 세 개. 맞을까요? 이거 몇 개 되겠니? 이것도 역시 세 개 되겠니? 됐죠? 다시 한번, 여기 원래 2H 플러스랑 NO3 마이너스였죠? 그럼 1.5%면은 요건 3개고 요거는 1.5개가 되겠네. 3개가 아니라, 그죠? 처음에 1이었잖아. 그죠? 될까? 그러면 4개 수산화이온 됐죠? 문제 없죠? 그 다음에 3개 수소이온. 자, 물 몇 개 생겨? 물 3개. 됐지? 말돼? 근데 이제 뭐가 남아? OH 마이너스 1개 남네. 맞췄네, 맞췄네. 그죠? 4개니까 여기 3개, 3개, 3개만 3개 나오면 되니까. 그죠? 맞췄네요. 자, 이제 문제. 넣어준 수산화 바륨과 질산의 개수비가 있네. 개수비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이거는? 그럼 여기 3, 그죠? 이거 얼마니? 2인 거죠. 2. 될까? 3하고 2가 돼야죠. 내 말일까? 원래 비율이 요거였는데, 그죠? 요거에 1.5%, 2%짜리니까 결론은. 그죠? 결론은 3 됐죠? 요걸 받아야 돼. 2 돼야겠네. 그죠? 될까요? 따라서 문제에서 질산과 수산화 바륨과 질산이구나. 큰일 날 뻔했다. 수산화 바륨이 2, 2 됐죠? 질산이 3 돼야겠다. 그죠? 될까요? 그럼 2대 3 나오겠네. 2, 3. 3대 1 할 뻔했다. 그죠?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경복여고 4번 문제의 정답은 2대 3이 맞습니다.